여러분 안녕. 여러분의 신발 친구 제이형이야. 나는 개인적으로 말을 할 때 좀 조심스러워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얼마 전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나이키에서 득템하는 방법 알려주겠다 해가지고 나이키 플래시 세일 때 뭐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들어가 보고, 뭐 저번에도 어떤 친구가 질문하더라고. 아니 이런 소식은 어떻게 들어요? 라고 하는데, 나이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해놓으면은 알람이 와. 얘네가 슬슬 이제 아 세일 할 거예요, 아니면은 세일을 한 그날 당일날 해가지고 이제 알람이 오니까 나이키 플러스 친구 정도 하나는 여러분들이 친구 등록을 해놔도 거기에서 오는 정보들, 소식들 심심치 않게 그리고 쏠쏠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뭐 그렇게 알람 설정을 해놓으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뭐 댓글들에 이렇게 보는데 어떤 친구가 거기다가 아직도 나이키 신네? 그렇게 올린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사실은 어떤 브랜드를 신냐, 어떤 브랜드를 입냐는 개인의 취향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 지금 나이키가 별로라고 해가지고 나이키 신는 사람들을 폄하하거나 그럴 생각은 없으니까 내가 거기다 이제 취향 차이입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딴 친구가 뭐 많이 신는데? 라고 하니까 그 나이키 아직도 신네라고 했던 친구가 댓글을 달았는데 뭐라고 달았냐면은, 내가 그대로 읽어줄게. 개떡락친 기업 가치에 오늘도 꼬라박는 주가에 이제 쭝꺼도 카피 안 하는 브랜드를 존나 많이 푹 그래 니들이라도 소비해줘야지 힘내라. <laughs> 이렇게 댓글을 달았더라고. 그래서 이걸 보고 솔직히 생각을 했어. 이 새끼가 나이키 주식을 샀는데 요새 나이키 주가가 떨어지니까 그게 열받았구나. 그래서 나이키를 손절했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들이 신고 입는 브랜드를 폄하할 자격은 어느 누구에게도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 심지어 굉장히 뭐 어마무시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무언가 하는 거에 대해서 폄하하고 비하할 자격은 난 누구도 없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 난 정말 악플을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만, 정말 말할 때, 그리고 특히 이렇게 익명성을 앞세워서 댓글을 달 때는 굉장히 조심스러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물론 많지. 내 채널 와가지고도 뭐 영상 개판이다, 음향 개판이다, 뭐 재미없다, 왜 반말하냐, 많아. 많은 친구들이 있지만 그럴 수 있어. 내 영상이 뭐 그렇게 뭐 고퀄리티도 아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폄하하고 질책하고 그럴 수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어쨌든 그 나름대로의 패션을 가지고 혹은 뭐 그게 유행을 따라가던 뭐가 됐던 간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에이씨 저거 뭐야 라고 얘기할 뭐 자격은 난 어느 누구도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는 난 굉장히 좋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내가 거기다 댓글을 달았는데, 사실 그렇잖아. 내가 오늘 옷을 입을 거야. 근데 내가 뭐 이렇게 옥스퍼드 반팔 셔츠를 입을 건데 딱 보고 이 브랜드는 스파오인데 요새 스파오의 기업 가치는 어떻지? 막 검색을 해봐. 그래서 검색을 해가지고 요새 스파오의 기업 가치 그리고 사람들이 보는 시선 그런 것들이 좋으니까 난 오늘 이걸 입어야지. 누가 이렇게 입어? 누가 옷을 이렇게 입고 누가 신발을 이렇게 신어? <laughs> 그렇잖아. 오늘 신발을 딱 신는데 요새 아식스가 주가가 굉장히 좋고 기업 가치가 높으니까 오늘은 아식스를 신고 나가야겠다. 어떤 <laughs> 새끼가 이렇게 입냐. 안 그래? 아, 오늘 이거 이쁜데? 오늘 이게 나한테는 좀 어울리는 것 같아. 그렇게 해서 옷 입고 나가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지만, 응? 아이, 그럼 그렇잖아. 아씨, 어떤 새끼가 브랜드 기업 가치를 따지고 그 주가를 따지면서 옷을 입어. <laughs> 아, 그러니까 좀 그렇더라고. 근데 이런 친구들의 문제가 뭐냐면 실제적으로 만나면 그 사람들한테 아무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 키보드 워리어가 너무 많은 거지. 그리고 더 중요한 문제가 뭐냐면 얘네들은 아무 생각 없이 한번 툭 던지고 가. 이게 남아있잖아. 내가 사실은 뭐 댓글을 내가 막 지우고 그러는 게 아니니까. 남아있으면서 이 남는 것들에 대한 다른 사람들이 기분이 나쁜 사람들이 또 생긴단 말이야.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에. 어느 누구가 볼지 모르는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 이런 댓글이 하나 달려있으면 그걸로 인해서 기분이 상하고 긁히는 사람들이 나처럼, 지금의 나처럼 긁히는 사람들이 생기면 거기에 대놓고 이제 기분이 나빠지는 거지. 얘네들은 그냥 쓱 한번 툭 던지고, 그러니까 똥 한번 뿌리고 빠져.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 남아있는 사람들이 그 떨어져 있는 똥을 보고 이제 더럽고 기분이 나쁜 거지. 그러니까 내 채널에 와서 악플을 달지 말란 소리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뭔가 내가 댓글을 남겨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가 있다면 조금만 조심해줬으면 좋겠다. 그냥 그런 생각이 드네. 물론 나는 나이키 주식을 사지 않았기 때문에 나이키 주가가 떨어지든 말든 상관없이 예쁜 거, 그런 것들을 좀 추구하는 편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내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주는 그런 영상도 많이 찍고, 그리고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제 추천을 많이 해주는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가끔씩 오면은 나도 긁혀. 다른 거는 잘 안 긁히거든? 근데 <laughs> 이런 것들 진짜 긁혀. 야, 요새도 나이키 신냐? 요새도 조던 신냐? 야, 요새 누가 그런 거 신냐? 하면은 어우, 너무 긁혀 내가. <laughs> 그래서 긁어도 돼. 또 긁으면 거기에 대해서 또 이렇게 <laughs> 영상 찍으면 되니까. 영상거리를 만들어주는 거는 굉장히 감사한 일이지만 어쨌든 말할 때 조심하자. 아는 얼굴을 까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만들고 있지만 익명성이라는 그림자 뒤에서 너무 그렇게 막 사람들을 폄하하지 말자. 옷 입는 거로, 신발 신는 걸로, 생김새로 그렇게 폄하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 그러면 다음에 다른 신발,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할게. 안녕!